두산천하 파이팅! 안녕하세요. 주식강사 유튜버 대두 반갑습니다. 자, 두산퓨얼셀 월봉의 하단에서 다시 한번 강하게 들어 올려줄 수 있는 이런 어떤 순간들이 굉장히 또 세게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어떤 점을 또 말씀을 드리면서, 자, 두산퓨얼셀에 대한 부분, 자, 보면요. 특징에 대한 부분 살펴봅시다. 자, 보면 대기업 수소연합의 활동에 대한 부분, 그래서 두산퓨얼셀이 대기업 수소연합 활동 소식이 있었던 이런 점이 있고요. 그래서 자, 보면 뭐 다양한 뭐 이런 어떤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어떤 부분에서 보면 두산퓨얼셀은 발전용 연료전지 시장 누적 점유율이 1위 업체로 중국 포산시 수소 에너지 시범사업에 참여해서 국내 최초로 발전용 연료전지를 해외에서 수출한 바가 있다. 그래서 에너지 기업과 MOU 체결을 통해서 수소, 전기, 열 동시에 생산이 가능한 이런 점에서 모델 사업화를 가시화하고 있는 이런 어떤 점. 야, 보면 이런 엄청나네요. 보면 앞으로 수소에 대한 먹거리 굉장히 많겠죠. 보면 그래서 연료전지에 대한 부분 또 굉장히 좋고, 그래서 보면 수소버스 시장 공략하는 버스용 수소연료전지 개발을 착수하는, 이 세상이 보면 기후변화로 굉장히 친환경적으로 많이 변하고 있고, 친환경적으로 많이 변하지 않으면 도태되는 거 정말 어떤 또 당하죠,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좀 도태되지 않으려면 열심히 공부하고 그래야 되겠죠. 그런 점. 그래서 자, 보면 이런 점에 대한 부분, 그래서 수소버스 시장 공략에 나섰고, 수소연료전지 적용 분야를 발전, 해상 모빌리티를 넘어서 수소버스까지 넓혀가겠다는 그런 어떤 점을 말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두산퓨얼셀은 미국 코네티컷에 위치한 자회사 하이엑시엄 본사의 캐나다 발라드 파워 시스템즈와 모빌리티용 수소연료전지 시스템 개발 및 수소버스 보급 사업을 위한 MOU를 체결했다는 이런 어떤 점도 있죠. 그래서 캐나다 발라드 수소버스에 적합한 고분자 전해질 연료전지 사업을 하고 있어서 수소 모빌리티 분야에 있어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그런 점. 그래서 두산퓨얼셀과 하이엠시엄, 발라드 3사가 모빌리티용 PEMFC의 개발을 통해서 국내의 수소버스 판매와 수소 전기 충전소 공급을 위한 협업을 할 예정에 있다. 그래서 이들이 내년까지 국내에서 수소버스 시범 사업을 진행한 뒤 발라드의 기술 이전 바탕으로 2년 내에 하이엑시엄이 개발한 수소 연료전지를 탑재한 수소버스를 국내에 출시한 이런 부분 엄청난 부분이 되겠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외국인들 잡아주고 있고요. 연기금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 좀 눌러주고 있는데 다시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부분, 예, 충분히 보여줄 수 있죠. 그래서 자, 보면 이런 부분에서 자, 하락장에서 형들아, 하락장에서 당신이 불안한 이유는 쓰레기 같은 <laughs> 회사에 공부도 안 하고 당신이 평생 모은 돈을 몰빵해 놓았기 때문이다. 뭐 이런 어떤 얘기를 정말 어떤 삐떨어지 형은 너무 그렇다. <laughs> 너무 좀 또 핫하게 얘기하네 <laughs> 보면. 자, 보면 하락장에서 당신이 불안한 이유. 그러니까 우리가 종목을 투자자는 형들아, 기본적으로 종목을 선정할 때 급락장이 왔을 때에도 버틸 수 있는 종목을 해야 됩니다. 기업을 선택해야 되겠죠. 그래서 불안한 이유는 쓰레기 같은 회사에 공부도 안 하고 당신이 평생 모은 돈을 몰빵해 놓았기 때문에, 특히나 당신이 평생 모은 몰빵 이런 부분은 안 되겠죠. 보면 좋은 기업에 대해서는 오히려 더 또 담아가는 이런 어떤 것이 또 많이 또 중요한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많이 된다. 뭐 이런 어떤 점을 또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보면 피터 리치 형이 말해준 요 점을 한번 볼까요? 자, 이해할 수 없는 기업에 투자하지 말라. 스스로 잘 이해할 수 있는 던킨 도너츠로 투자해서 15배 벌었다. 야, 이 자랑쟁이 피터 리치 형 보면 그렇게 해서 항상 우리 가까이에 있는 필수적인 거, 이런 거에 집중하는 것이 정말 어떤 중요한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된다. 뭐 이런 어떤 점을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 65,400원의 슈팅이 굉장히 또 세게 있었던 이런 점이 있었죠. 그러면서 주가의 하락과 볼린저 밴드 하단과 하단에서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주가에서 슈팅이 굉장히 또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이런 어떤 모습이 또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지지라인과 상단선과 상단선 돌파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으로 재차 돌파할 수 있는 그런 모습 나와줄 수 있겠죠. 주봉에 대한 부분 32,150원에 대한 부분, 그러면서 양선에 대한 부분 눌려줬다가 하단선, 다시 하단에서 거래량 터져주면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주가에서의 슈팅이 굉장히 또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이런 어떤 모습이 또 많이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지지라인과 지지라인선, 그리고 상단선과 상단선, 다시 돌파와 돌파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좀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 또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어떤 생각이 드네요. 예, 그렇게 해서 뭐 캐나다 발라드 수소버스에 적합한 고분자 전해질 연료전지 사업을 하고 있어서 수소 모빌리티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그런 어떤 점이 또 되지 않습니까? 보면 그렇게 해서 미 증시, 야, 나스닥이 막 폭락했을 때 굉장히 어떤 힘들었던, 근데 서서히 또 들어 올려주고 있네요. 그러니까 뭐 지나고 보면 또 아무것도 아닌 게 되죠. 보면 항상 그런 것 같아요. 그 당시는 굉장히 무섭거든요. 굉장히 무섭지만 지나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이런 어떤 부분이 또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다시 한번 푸틴 이제는 그만해라 푸틴. 그렇게 해서 자 보면 푸틴이 그 건강이 굉장히 좀 안 좋나 봐요. 아니 건강 안 좋으면 보면 착한 일 하다가 저기 저 세상 갈 생각해야지 왜 그래 보면. 그래서 파월 형은 계속적으로 물가를 잡겠다는 그런 어떤 얘기를 또 해주고 있고요. 예, 그렇게 해서 자 두산퓨얼셀 많이 쉬었던 부분에서 많이 쉬었. 와, 이 정도로 많이 쉬었으면 다시 한번 터닝 해야지 보면. 예, 그래서 주가에 있어서 바닥선과 바닥선에서 여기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주가에서 슈팅이 굉장히 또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이런 어떤 모습이 또 많이 보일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